잠언 삼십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곧 스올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멘. 십육 절 말씀 오늘 본문은 전에 봤던 십오 절에서부터 이어지는 말씀의 완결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공통점이 여기 말씀에 있죠. 바로 만족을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주신 귀한 말씀 중에 성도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보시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탐욕이 다른 이름을 갖고 있다면 그게 욕심일 것입니다. 그럼 왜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게 되는가? 심령에 탐욕이 딱 들러붙었고 우리 심령에 욕심이 가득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늘 불만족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뭐 마음에 드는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불만이 가득하다. 그러면 그 상태를 첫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마음속에 불만이 딱 있다. 그러면 둘째로는 그 사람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불만을 토하는 사람이 원망을 하는 사람이고 원망을 하는 사람이 자기 정욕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이런 사람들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유다서 일 장의 십일 절 말씀 우리가 같이 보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아멘. 거기에 가인, 발람, 고라 이 세 사람이 있죠. 이 세 사람 중에서 가인, 하나님께서 동생 아, 아벨의 예배만 받으신 게 그게 불만이라 동생을 때려 죽인 사람이었어요. 발람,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말라 막으셨지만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불만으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것을 하려 했죠. 나중에 천사가 막음에도 불구하고 가려고 고집을 피니까 말을 안 듣는 나귀를 불만으로 후드려 패고 모든 게 안 되니까 모압 여자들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던 사람이 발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라는 모세에 대한 불만 때문에 모세를 대적하다가 땅이 갈라져서 심판받아 죽고 말았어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 욕심과 불만으로 인해서 결국은 심판을 면치, 면치 못했다는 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욕심이 잉태하면 어떤 죄가 낳게 되겠습니까? 불만이라는 죄를 낳게 됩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불만이라는 죄를 낳게 돼요. 그럼 내 안에 피어오르는 이 불만이라는 죄는 불이 만족을 모르고 다 태우는 것처럼 성도의 삶을 모조리 태우는 지옥의 불과 다를 바 없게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창세기 삼십 장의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아멘. 이 말씀만 봐도 라헬은 뭐가 불만이었습니까? 아이 낳지는 못하는 것이 라헬의 불만이었어요. 불만 때문에 남편에게 죽겠다 짜증을 내고 자기 언니 레아와 또 남편을 놓고 다투고 경쟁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불만이 가득했던 라헬은 나중에 집을 떠날 때 아버지 라반의 집에서 드라빔 우상을 훔쳐서 떠나기도 했어요. 결국에 야곱이 처음에 사랑했던 라헬은 얼굴이 이쁘니까 사랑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정말로 야곱이 사랑하고 인정을 한 부인은 레아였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삼기 원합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아멘. 야곱의 마지막 말을 보면 야곱이 나중에 정말로 사랑하고 부인으로 인정한 사람은 레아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뿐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도 감사로 살고 기도로 살았던 레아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랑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에 불만으로 가득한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며 사는 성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사는 성도는 주의 크신 은혜를 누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탐욕과 욕심은 불만이라는 죄를 낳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죄악에 붙들리면 불만, 불평만 늘어놓다가 지옥불로 떨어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오늘도 감사로 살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며 받은 복을 세어보는 인생으로 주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